서대문구 얘기를 좀 하자면 서대문구는 마포구와도 맞닿아 있고 은평구, 종로구 이렇게 다른 구들에 둘러싸여 있어서 서울의 뭐 외곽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지역이고, 오른쪽으로 좀만 오면 도심이 바로 나오는 광화문 그리고 뭐 을지로 이런 것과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서 독립문이 선호하는 주거지인 이유는 바로 이제 3호선 CBD도 지나면서 또 강남까지도 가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거고, 이쪽이 이제 영천시장이거든요. 꽈배기가 맛있는 영천시장인데 영천시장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5호선 서대문역도 나옵니다. 여기 아주 가깝진 않지만 뭐 한 15분, 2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지하철을 이용하면 3대 업무지구 어디든 다 편리하게 갈 수 있어서 그게 상당히 장점이고, 많은 분들이 이제 서울의 어떤 상징과 같은 공간을 이제 광화문으로 생각을 하시잖아요. 여기서 사실 사직터널 지나서 아, 나 그냥 오늘 산책 좀 길게 해야겠다, 한 3, 40분 걷겠다라고 하면 걸어서 광화문까지도 갈 수 있어요. 이 뒷자락이 바로 안산이에요. 이 뒤편으로 다 산이기 때문에 되게 좀 쾌적하고 아늑한 느낌을 줘요.
그러면 궁세권이자 숲세권 그렇게 되는 건가요?
그냥 진행자 하세요. 저 대신에 <laughs> 멘트를.
<laughs> 아니요. 아니요.